굉장히 분노를 했어요. 이게 종이적으로 보면 뭐 어떻게 좀 이렇게 완화시키는 것, 그냥 사정하듯이 빌듯이 그러고 있는 모습도 보면서 막 더 흥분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총회장 때에 전국 총회장들 모아놓고 어, 기획, 어, 행정, 뭐, 기획실에서 또 국세청에서 나와서 설득을 하는 겁니다. 근데 페이퍼를 보니까 천주교와 불교는 조세 항목이 두 가지. 근데 기독교는 공동회의 할 때 자료를 전부 수집해 가가지고 항목이 서른두 개. 그래서 총장들이 모여가지고, 야, 우리 기독교는 왜 이렇게 많느냐. 어, 불교, 천주교는 두 항목인데 우리는 서른두 항목이니까 항목을 줄이자. 거기에서 건의를 한 거예요. 동문들 나간 뒤에 그랬습니다. 총장님들 잠깐 계셔 보십시오. 우리 총장님들 보니까 내가 막 흥분됩니다. 항목을 줄이자가 아니라 이걸 완전히 보이코트로 해서 보이코트로 해서 이걸 우리가 자체적으로 정리를 하든지 해야지, 이게 무슨 항목 줄이는 것에 급급합니까? 그 뒤에 동문들이 또 모였습니다. 여러 차례 모였는데 그 자리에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왜 종교인 과세를 하려고 그러느냐. 물론 박근혜 정권도 다 그 카드를 만지작 만지작하다가 형편이 여의치 않아서 다 집어넣었다. 역대 정권이. 근데 왜 문재인 정권은 꼭 굳이 과세하려고 그러냐. 네오 마르크시즘이냐. 덩샤오핑 사상입니다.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우리가 선교사들 덕분에 먹고 살고 있다. 이만큼 나라가 경제가 부흥되는 부흥을 맞이했다. 근데 이제는 기독교를, 종교를 말살하려고 작정을 하느냐 하고 항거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칼빈이 두 가지에 집중을 했습니다. 물론 뭐 기도하고 성경 연구하고 뭐 설교하고 당연하지만 두 가지에 집중을 했어요. 교회 안에서는 당회, 그리고 밖에서는 시의회, 제네바의 시의회, 부패하고 음탕하고 타락한 그 도시가 교회 안에서는 당회를 중심으로, 교회 밖에서는 시의회를 중심으로 교회와 사회 개혁을 같이 일으켰습니다.
목사가 삼천여 명의 우리 전북신학교 동인들이 있습니다. 전국에 세계에 흩어져 있습니다. 목사가 때에 따라서는 저항해야 됩니다. 목사가 때에 따라서는 개조하기 위해서 사회운동에 뛰어들어야 됩니다. 아, 우리 총장님도 말씀하셨지만 그 대학교에 아, 제가 총회장 때 가서 교회가 너무나 훌륭해요. 어, 건물도 훌륭하고 예배 분위기가 너무나 너무나 그래서 어쩌다가 목사가 칼빈주의 개혁주의 배운 게 있는데 너무나 무기력해져가지고 행정명령을 하면 예배 안 드리고 코로나 좀 걸렸다 그러면 예배 못 드리고 이렇게 나약한 교회가 됐을까? 정세균 국무총리가 퇴임 이후에 대통령 후보, 예비 후보로 나왔습니다. 저 고등학교 이 년 후배입니다. 그 사람이. 그, 그 추대하기 위한 동문들 모임이 있었는데 그 자리에서 저는 그랬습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총리로 있을 때 대통령이 나팔수가 돼가지고 계속 교회에 예배, 탄압, 예배, 어, 행정정지 명령 등등 해서 전국 교회 목사님들에게 교회에 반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고향 사람이지만 안 될 겁니다. 제가 좀 방정맞은 예언을 했어요. 아, 잔소리를 하지 말고 길어들어서 죄송합니다. 바라기는 우리 홈커밍데이에 오신 우리 동문들, 우리 동문들에게도 기독교의 신앙에 확실한 좀 신앙을 전파하고 심어줘서 세상이 뭐라고 그래도 교회가 뭐라고 그래도 세상이, 어, 정부가 뭐라고 그래도 교회가 좀 꿋꿋이 서서 바로 서고 바로 전파하고 바로 지켜주는 그런 아름다운 일들이 전북신학교의 전통으로 남아지기를 바라면서 축사합니다. 감사합니다.